성경 공부는 성서학당.
그동안 야곱은 20년 동안
네.
정말 길고 험난한 세월 잘 견디고 이기고 살아왔어요.
아.
그죠? 얍복강가에서 하나님과 씨름하여서 하나님의 얼굴을 보았다. 브니엘 사건이 있었고, 그리고 당당히 또한 겸손히 형 에서와 화해를 했어요.
네. 음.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최대 난제들이 다 해결된 거예요.
네.
네. 이제 뭐예요? 불행 끝 행복 시작인
행복 시작.
<laughs>
것 같지만 <laughs>
네. 또 뭐가
뭔가 또
아하.
있구나.
반전이 있구나.
그렇지.
힘들다, 힘들어.
네. 최종 은혜의 시간이 뭐였냐 그러면 아브라함에게 이삭을 바치라는 얘기였죠.
네.
예. 그러니까 우리들도 하나님의 은혜를 알았다고 하더라도 언제든지 자기 자신을 살펴야지, 이제는 불행 끝 행복 시작이다 이렇게 자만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네. 네. 아. 네.
네. 함께 살자 하는 에서의 제안을 간곡하게 거절한 야곱은 숙곳이라는 곳에 정착을 하게 돼요. 예.
음.
몇 년 후에는 세겜에서 하몰의 아들로부터 은 100개를 지불하고 땅을 사는 일까지 행하게 돼요. 네.
예.
은 한 개, 은 한 개는 뭐냐 그러면 양 한 마리 가치예요. 예.
음.
그리고 100마리 양을 갖다가 살 수 있는 땅이잖아요.
네.
이거는 무엇을 의미하느냐 그러면은 양 100마리를 칠 수 있는 땅이라는 뜻이기도 해요.
음.
예.
아.
그러면 요렇게 울타리 안에 양 100마리를 가둬 놓잖아요.
네.
근데 그때는 방목이잖아요.
풀어놓으니까.
그러니까 굉장히 넓은
아.
음.
지역이 되는 거예요.
와.
네. 하지만 그 세겜에서 예기치 않은 일이 생겨요. 자, 지금 유목민에게 땅이 생겼다라고 하는 것은 엄청난 의미예요.
네.
정착했다는 것이죠. 그죠? 정착. 자기의 재산이 생겼다는 것이죠. 예. 그런데 하여간 그 정착하게 된 세겜에서 예상치 않은 일이 생기는데 야곱에게는 딸이 있어서 디나라고 하는, 밖에 나갔다가 험한 꼴을 당하고 말아요.
음. 음.
음.
야곱이 땅을 산 그 지방의 추장 하몰의 아들 세겜에게 몹쓸 짓을 당한 거예요.
네.
세겜이 뭐예요? 추장의 아들 이름이에요. 이건 그 세겜 땅을 일정 부분 불화를 받았다는 것이죠.
어.
여동생이 당한 일에 대해서 오빠들이 당연히 대노하게 되죠.
네.
그죠?
그런데 세겜이 디나를 아내로 삼고 싶어 하였고 어떤 요구도 수락하겠다고 제안을 했어요. 예.
음.
하여간 그냥 욕정에 의해서 그런 것이 아니라 사실은 마음에 두고 있었다. 예, 그러니까 아내로 달라.
어.
이제 그러면 어떻게 돼요? 그 지역, 그 당시는 뭐냐 그러면 대부분이 다 도시국가들이었어요.
네.
도시국가.
네네.
그러니까 그 지역의 왕비가 되는 거죠. 가장 유력한 집안이 되는 거죠.
음. 음.
그 중동 지방은 그렇게 오글오글 그 도시국가들이 있고 양쪽에는 이집트라고 하는 커다란, 예, 그 다음에 메소포타미아 지역은 바벨론이니 뭐 그런 큰 강대국들이 있고 그렇게 된 거죠.
음.
예. 그 말에 야곱의 아들들이 한 꾀를 냈어요. 그것은 뭐냐 그러면 그것은 세겜으로 하여금 할례를 받게 한 것이에요.
어.
예. 할례를 받지 아니한 사람에게 우리 누이를 줄 수 없느니 이는 우리의 수욕이 됨이니라.
음.
그죠? 하나님의 백성들은 할례를 받고, 그러니까 너는 할례를 받지 않았으니까 우리 디나하고 결혼하려면 할례를 받아라.
네.
이제 그렇게 되죠. 네. 정말 그럴듯한 명분이죠. 그죠?
네.
당연한. 예. 야곱의 아들들의 속셈을 알 리가 없는 그들은 겁도 없이 덜커덕 할례를 받았어요. 예. 그리고 그들이 상처가 아물기를 기다리고 있을 때 야곱의 아들들은 사람들을 이끌고 그들을 다 살해해 버렸어요.
아.
예.
오.
아, 그런 작전이었구나.
예.
아.
일은 거기서 끝난 것이 아니에요.
아.
세겜 성읍을 완전히 초토화시켜 버렸어요.
네.
예. 재물을 빼앗았을 뿐만 아니라 그 자녀와 아내들을 사로잡기까지 하여서 다시 말해서 그 세겜 지역의 새로운 강자가 된 거죠.
아. 어.
어.
예, 예.
지배자가 된 거죠.
네.
야곱이. 예.
어.
이 일을 어떻게 봐야 할까? 예. 그 땅의 통치자와 혼인관계를 맺는 것도 큰 이득이 되는데 이제는 뭐 그 지역의 최강자가 되어버린 거예요.
네.
예. 이제는 완전히 그야말로 불행 끝,
행복 시작.
음.
예, 행복 시작이죠.
음.
예.
음.
큰 이득이 아닐 수 없어요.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요? 다 하나님께서 도와주심이다.
음.
이렇게 하겠죠. 그죠? 당연히. 예. 야곱의 아들들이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신앙의 승리를 얻은 것으로 그들은 정당화되고 다른 이들은 부러워하고 나도 그렇게 하리라 결단까지 하게 되죠. 그죠? 예. 그러나 세겜에서 생긴 일을 하나님의 시각에서 보셔야만 합니다.
네.
세겜 사건은 전부 다 승리예요, 승리.
음.
복에 복이 더해지는 사건이에요. 아, 세상의 최강자가 그 지역, 그 국가를 갖다가 지 것으로 삼을 는 일이 생겼는데 거기다가 이제 하나님 깃발 세우면은 하나님 드디어 하나님 왕국 건설됐어요. 이렇게 할 거 아니에요. 그런데 하나님의 시각에서 이제 보면은 예, 그것이 어떤 일인가를 정확하게 알게 되는 거예요.
네.
여러분들도 막 화나는 일, 그 다음에 너무너무 수지 맞는 일, 예,
아,
아, 수지한테 맞는 게 제일 힘들어요.
예, 뭐 여러 가지 일들이 있으면은 정말 단 10초라도
뭔가 되게 잘 되는 일. 네. 네. 예.
네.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음.
네.
발걸음을 멈춰야 돼요.
음.
그 생각에 빠져서는 안 돼요.
맞아.
아, 네.
맞아, 맞아.
빠져서는 절대로 안 돼요. 예.
예.
그것은 함정일 줄, 큰 함정이라고 하는 거예요. 자, 창세기 33장 17절에 이런 얘기를.
네.
야곱은 숙곳에 이르러 자기를 위하여 집을 짓고 짐승을 위하여 우릿간을 지은 고로 그 땅 이름을 숙곳이라고 불렀더라. 이렇게 돼요.
음.
이건 뭐냐 그러면 아까 에서가 이제 화해를 했으니까 나랑 같이 살자고 그러니까 거절하고 숙곳으로 갔다고 그랬죠.
네.
네.
숙곳에서 야곱이 행한 일을 하는데 숙곳이라고 하는 것은 오두막집이라는 뜻이에요.
음.
음.
예.
어.
음.
여기에서 주목해야 할 구절이 하나 있어요. 예, 뭘까요?
자기를 위하여.
맞아.
이야.
야.
네, 자기를 위하여요.
음.
자기를 위하여. 방점을 찍어요. 예.
음.
그 역시 정규 학생은 정규 학생이에요.
역시 정규 학생이에요.
네. 성서학당 정규직.
예.
<laughs>
정규직이야, 진짜.
집을 짓는 것은 사람으로 당연한 일이고 좋은 집에 살려는 것은 모든 사람들의 바램이죠. 그죠?
네.
네.
예. 야곱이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해서 아무렇게나 살아야 한다는 것이 절대로 아닌데
네.
예.
성경에는 굳이 예, 집을 지으면 다 자기를 위하여 식구들을 위하여 짓는데
네.
네.
자기를 위하여라는 말을 삽입했다는 거예요.
네.
예.
음.
이거 주목하셔야 돼요.
음.
네. 하나님께서 야곱을 부르신 데는, 부르시고 지키시고 인도하신 데는 분명한 목적이 있어요.
네. 맞습니다.
분명한 목적이 있어요. 우리도 부르셨어요.
예.
음.
예. 그 부르심의 목적이 있어요. 그 부르심의 목적을 명심하셔야 돼요. 하나님께서 베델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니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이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너를 이끌어 이 땅에 돌아오게 할지라. 이 땅이 바로 베델이에요.
예.
왜 그렇게 하셨어요? 예. 왜 이런 약속을 하셨어요? 야곱이 해야 할 일이 있다는 거예요. 해야 할 일.
네.
예. 그렇게 부르시고 인도하시고 그 보호하신 목적이 있다는 거예요.
음.
그것이 단순하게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살아갖고, 그죠? 큰 집 짓고 떵떵거리게 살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는 뜻이에요.
네.
음.
베델은 야곱에게 보여주신 하나님의 구체적인 목표예요. 예.
음.
야곱은 꿈으로 보여주신 하나님의 약속에 동의하였고 서원까지 하였고, 그러므로 베델에 반드시 가야 해요. 베델이 곧 하나님의 지시하는 곳이에요.
음.
자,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니라고 했어요. 그죠?
네.
예.
네.
그러면 이제 베델로 가면은 끝이네. 그죠? 예. 그런데 알아야 될 것은 뭐냐 그러면은 베델이나 숙곳 이것이 지명, 그 지리적인 지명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음.
어.
예. 그건 뭐냐 그러면 에덴 동산이 지도상에 나타난 지명이 아니고 가인이 하나님 앞을 떠나 에덴 동편 놋 땅으로 갔다는 것도, 놋이라고 하는 것도 어떤 지리적인 지도상의 지명이 아니라는 거예요.
네. 네.
음.
그 안에는 깊은 의미가 있는 거예요. 세겜에서 야곱의 아들들이 행한 일, 복수를 위하여 할례를 악용한 일은 아직도 갈 길이 멀고 먼 존재임을 드러내고 있어요. 네.
음.
이들이 결정한 기준들은 뭐예요? 그런 일들을 도모하고 행하고 한 일들은 오로지 자신의 이득이에요.
음.
네.
이득. 예. 그 다음에 하나님의 거룩한 할례를 야비한 책략으로 사용하였어요.
음.
그죠?
네.
예. 하나님의 지혜를 부귀와 안녕을 위하여 악용하였어요. 그들이 관심하는 바는 여전히 복수. 그죠?
네.
복수고 궁극적으로는 땅에서의 번영이에요.
음.
음.
땅에서의 번영. 야곱의 아들들은 승리의 환호성을 올렸으나 야곱은 승리가 재앙의 전조임을 알아차렸어요.
오.
예. 그러니까
어.
음.
그동안에 이제 정말 갈고 닦고 그랬던 거죠.
예.
<laughs>
그죠? 야곱은 그 아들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내게 화를 끼쳐 이 땅 사람에게 냄새를 나게 하였도다.
예.
나는 수가 적은즉 그들이 모여 나를 치고 나를 죽이려고 하니 죽이려니 그리하면 나와 내 집이 멸망하리라. 예.
아.
어.
아버지의 걱정 앞에 야곱의 아들들은 퉁명스럽게 이런 말을 던졌습니다. 그가 우리 누이를 창녀같이 대우함이 가하니까. 예.
네.
음.
승리를 칭찬하지 않고 앞날을 걱정하는 아버지 야곱이 어떻게 보여요? 쫀쫀해 보였을 거예요.
아하.
네.
예. 예. 그죠? 그런데 언젠가는 자기도, 예, 무너질 것을 생각하지 못하는 거예요, 사람들은.
음.
음.
그러니까 자신이 무슨 일을 저질렀는지 모르고 있다는 거예요. 걱정으로 고민하고 있는 야곱에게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조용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자, 우리들이 뭔가를 잘못하고 고민했을 때 하나님께서 나타나시면 어떻게 되겠어요?
너무 좋죠.
한 번도 나타난 적이 없죠, 그죠?
그렇죠.
네.
<laughs>
<laughs>
나타나면은 죽어요, 다.
까무라치.
네. 그런데 하나님은 말씀이세요.
네.
네.
여러분, 내가 이 일을 어떻게 할까 할 때 이 일을 어떻게 해결할게, 어떻게 하지?
음. 네.
예수님이라면은 어떻게 하셨을까를 꼭 생각하세요.
네.
아.
음.
네.
그러면은 금방 하나님께서 직접 말씀하신 것처럼, 이게 오늘도 마찬가지예요.
음.
네.
오늘도 꼭 나타나야 맛이에요. 이렇게 할까 저렇게 할까 이 일을. 그 다음에 지금 뭐냐 그러면 도저히 방법이 없는 거예요.
네.
그죠? 방법이 없어요.
음. 음.
그 다음에 그 엄청난 세겜을, 예, 떠날 수도 없잖아요. 여기 내 재산들이 있는데.
네.
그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벧엘로 올라가서 거기 거하며 네가 네 형 에서의 낯을 피하여 도망하던 때에 네게 나타났던 하나님께 거기서 단을 쌓으라. 이런.
음.
내가 이 일을 어떻게 할까 그럴 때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하셨을까? 이렇게 생각하면은 바로 이 답이 나온다는 거예요.
아.
우리들이 계속 주저주저 망설이는 이유는 전부 돈 때문이에요. 돈.
아,
네.
아.
그렇죠.
내가 깔아놓은 것 때문에.
네.
음.
음.
절대로 안 돼.
네.
세겜을 떠나 벧엘로 가라는 것.
음.
예. 자기를 위하여 집을 지었던 자신만을 위한 숙곳을 떠나 하나님을 만나고 또 하나님과 동행하던 벧엘로 올라가라는 거예요. 그것이 모든 난제의 유일한 해결책이에요. 유일한 해결책.
음.
야곱은 그의 식솔들에게 다음과 같이 명령해요. 너희 중에서 이방 신상을 버리고 자신을 정결케 하고 의복을 바꾸라. 우리가 일어나 벧엘로 올라가자. 나의 환난 날에 내게 응답하시며 나의 가는 길에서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께 내가 거기서 단을 쌓으려 하노라. 이렇게 얘기해요. 이러한 야곱의 결정을 보면서 야곱이 왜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는가?
음.
야곱이 그 보통 사람이 아닌 거예요. 왜냐하면 그의 아들들로 이스라엘의 12지파를 택했으니까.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그치.
예.
진짜.
대단하대.
그러니까 실질적인 조상이 되는 거예요.
어.
네,
그렇죠.
그죠?
네.
진짜 고백이야.
예.
맞아. 맞아.
그러니까 야곱은 언제나 하나님의 의도를 정확하게 즉각적으로 파악하였어요.
음.
아, 그
예.
아,
분별이 대단하다, 진짜.
네.
부럽다.
이건 왜 그러느냐 그러면은 그동안에 살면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동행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체험했기 때문에 그래요.
네.
아, 네.
어.
네.
그 체험하셔야 돼요.
그렇죠.
네.
어떻게 체험하냐 그러면은 첫째, 아무리 나쁜 일이 일어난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처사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네.
네.
예.
음.
절대 저 사람 탓, 저 사건 탓, 저 상황 탓이라고 탓하지 않는 거예요.
네.
네.
야곱은 식소를 거느리고 하나님의 가라 하는 베델을 향하여 길을 떠났어요. 양 100마리 값과 땅과 그 모든 것들을 갖다가 깨끗이 포기했어요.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 그러면 너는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 내가 지시하는 곳으로 가라는 거하고
음.
어.
똑같은 거예요.
그러네요.
똑같네.
똑같은 거예요.
진짜.
네,
아.
네,
진짜다.
역시.
똑같은 거예요.
아.
예.
본토 친척 아비집, 이것은 모두 다 자기를 위한 것이에요.
네.
그죠?
그렇죠.
네.
네.
그렇죠.
예, 우리들이 행하고 있는 그 모든 것들은 뭐냐 그러면은 본토 친척 아비집에 강화하는,
음. 음.
어,
근데 목숨을 걸어버리잖아요.
그쵸.
예.
목숨을.
아,
예. 우리 자녀들한테 그거 남겨주고. 예?
음. 음.
근데 그 일을 그만두라는 거예요.
네.
음,
음.
세겜이 뭐예요? 세겜에서 일어난 모든 일들은 다 번영을 위한 일들이었어요.
네.
네.
그것이 운 좋게 성공했죠. 그죠? 운 좋게 성공하고 일이 술술 풀렸는데, 세상에서 일이 술술 풀리면은 우리들은 어떻게 하나님이 도와주셨다 이러는데 아니다는 거예요.
음. 음.
그 다음에 베델, 하나님이 지시하는 곳이에요.
네.
음.
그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지시하는 곳이 뭔 줄 알아요? 모리아산에서의 고백이에요.
음.
어,
내 아들보다 하나님을 더 사랑하겠다라고 하는 그곳이 바로 하나님께서 가라 하는 거예요.
아,
가장 사랑하는. 예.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를 불러 가라고 하세요. 가더라.
음.
베델이 어디예요? 가장 밑바닥에서 만난 하나님이에요.
네.
어,
맞아.
음.
그 하나님을 만날 때 그때 일어난 사건이 뭐예요? 하늘과 땅이 연결된 것이죠.
네.
음.
그 얘기는 뭐냐 그러면 어디를 가나 하나님과 동행할 때,
예.
네.
하나님과 동행할 때 하늘과 땅이 연결된 것을 체험하게 돼.
음. 네.
그러한 체험이 정말로 필요한 거예요.
아.
음.
네.
내가 가야 할 베델은 어디인가? 각자 찾으셔야 돼요. 각자.
네.
네. 하나님의 가라하는 곳을 향하여 열심히 평생 동안 그냥 뚜벅뚜벅뚜벅 가야 하고 중도에 멈추는 것은 세겜에 머무는 것이 돼요. 어두움에 머물게 되고 바로 이것이 죄가 되는 거예요.
네.
자, 그러면 우리 보고 가라 하는데 되라고 하신 적이 없어요.
아.
네.
음.
이 430년간 노예로 살던 이스라엘 백성을 불러서 시내산 계약을 맺어서 세상은 모두 내게 속한 것이니 너는 나의 백성이 되고 그 다음에 여호와의 제사장이 되게 하리라 그래요.
네.
맞죠.
음.
네.
예.
음.
우리 보고 되라는 게 아니에요.
되라고, 그치.
그렇죠.
네네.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그래 하나님의 제사장이 될
음,
음.
거야 라고 첫 발을 내딛는 거예요.
어.
자기
음.
예.
정체성인 거예요. 자기 정체성.
네.
네네.
음.
자기 정체성을 올바로 확립하고 그냥 뚜벅뚜벅 뚜벅뚜벅 가다 보면 되게 하시는 것은 누구?
네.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이신 거예요.
야,
그게 뭐?
내가 하는 게 아니네.
진짜.
그래서
아, 그렇다.
음.
하나님의 말씀이 복음인 거예요.
맞아, 맞아. 맞아.
복음.
음.
네.
복음.
음.
성경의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의 그 스토리가 그렇게 하는.
음.
야곱도 마찬가지죠.
맞아요. 네.
네네.
야곱도.
음.
아브라함도 마찬가지고 지금 우리가 그걸 배워나가는 거죠.
음.
베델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 그러면 하나님이 계신 곳, 하나님과의 동행. 그러니까 지금 내게 일어나는 모든 사건들을 하나님과 연결시켜라. 예?
네.
언제나 사닥다리를 연결. 그러니까 내가 당하고 있는 이 어떤 사건도 아무리 슬프고 어렵고 힘든 사건도 하나님 사건으로 만들어야 돼요.
네.
예.
음.
어? 부르셨으면은 어떻게 앞으로 어떤 일이 생길까 기대를 하면서 그렇게
음.
네.
가보세요. 예.
네.
음,
나만 잘 먹고 잘 살고 어떤 본토 친척 아비집만 위한 그 몸부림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동행.
음.
예.
아.
거기서 단을 쌓는다라고 하는 거예요. 단이 뭐예요? 하나님을 언제나 앞세운다는 것을 얘기해요.
네, 네.
음.
그렇게 사셔서 에이레네의 복을 누리시기를 또 베푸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면서 오늘 강의를 마쳐요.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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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게 늘 큰 힘이 되는 성서학당, 여러분에게도 일용할 양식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성서학당은요, 방송이 나간 다음에 전체 영상 또 요약본을 영상으로 바로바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 채널에 성서학당 찾으시고요. 구독 눌러주시면 매일매일 이 감동을 전달받을 수가 있는데요. 여러분 지금 핸드폰 옆에 있으시죠? 성서학당 채널 찾으셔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지금 꼭 부탁드릴게요.